우리 군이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에 대한 억제력 확보와 응징 보복을 위해 합동화력함을 도입한다. 북한이 남한을 사정권으로 하는 신형 단거리 미사일을 잇따라 개발하고 있어 대응 전력 보강이 필요하다는 판단에서다. 국방부는 십사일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핵 더블유엠디 위협 대응 등 전략적 억제 전력 확보를 위한 신규 사업으로 합동화력함을 건조할 것이라고 밝혔다. 국방부 관계자는 합동화력함은 대량의 함대지 미사일을 탑재해 지상 화력작전을 지원하는 함정이라면서 국내 건조할 계획으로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년 내 추진해 이천이십 년대 후반 전력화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미군이 건조하려다 포기한 아스널쉽을 한국형으로 만들겠다는 것이다. 아스널쉽은 바다에서 움직이는 미사일 탄약고라고 할 수 있다. 이 합동화력함은 배수량 육천 톤급의 차기 구축함 정도의 규모가 될 것으로 알려졌다. 여기에는 현재 해군이 운용하고 있는 사거리 천 킬로미터급의 해성이 함대지 미사일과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급의 전술함대지 유도탄 등 백여 발이 넘는 미사일을 탑재할 것으로 전망된다. 합동화력함이 도입되면 동해와 서해에 각각 떠 있으면서 북한의 핵심 시설과 전략 목표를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북한이 최근 잇따라 쏘아올리고 있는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과 대구경 조종 방사포, 북한판 전술 지대지 미사일 등 신형 무기 체계에 대한 대응 전력이 될 전망이다. 이와 함께 국방부는 유사시 북한 전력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정전탄과 전자기 펄스탄을 개발해 이천이십 년대 말까지 실전 배치하겠다고 밝혔다. 이들은 고전압 전기를 전자기파로 변환시켜 적의 전자장비를 순식간에 무력화하는 무기를 말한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엠피 발생 장치의 설계 기술을 개발했으며 이천팔 년부터 항공기 투하용 폭탄에 적용 가능한 무게와 크기의 이엠피 발생 장치를 시험 개발했다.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 일본 등 주변국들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전력 사업들도 눈에 띈다. 장거리 공중감시체계가 대표적이다. 이는 기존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 스텔스 항공기를 탐지하기 위한 것이다. 국방부 관계자는 국방중기 계획 수립 목표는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한 대응으로 북한 위협뿐만 아니라 잠재적 위협도 고려한 것이라면서 테러나 자연재해 등 비군사적 위협도 감안해서 전방위 대응 가능한 군사력을 갖추자는 취지라고 설명했다.
이. 지밀리터리 한국군이 만들려는 합동화력함은 미군 포기 아스널쉽 한국형. 우리 군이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에 대한 억제력 확보와 응징 보복을 위해 도입하기로 한 합동화력함에 이목이 집중된다. 북한이 남한을 사정권으로 하는 신형 지대지 탄도 미사일에 대응하기 위해 도입할 합동화력함이 북한 신형 탄도탄을 제압할 수 있을지가 관심을 끌고 있다. 국방부는 십사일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년 국방중기 계획을 발표하면서 핵 더블유엠디 위협 대응 등 전략적 억제 전력 확보를 위한 신규 사업으로 합동화력함을 건조할 것이라고 밝혔다. 국방부는 합동화력함은 대량의 함대지 미사일을 탑재해 지상 화력작전을 지원하는 함정이라면서 국내 건조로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년 내 추진해 이천이십 년대 후반 이에서 삼 척 전력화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미군이 건조하려다 포기한 아스널쉽을 한국형으로 만들겠다는 것이다. 미 해군과 고등국방계획국 실증함정을 이천 년까지 건조하려고 한 아스널쉽은 바다에서 움직이는 미사일 탄약고라고 할 수 있는 함정이었다. 아스널쉽은 대부분 순항 미사일인 중형 미사일을 수납하는 최대 오백 개의 수직 발사대를 갖춘 떠다니는 미사일 플랫폼 개념이었다. 이는 이지스 구축함과 순양함 사에서 오척의 화력과 대등한 수준이었다. 탑재할 미사일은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과 육군의 전술지대지 미사일 미파 힘스가 선정됐다. 이지스 구축함과 순양함에 있는 정밀한 장거리 감시 체계나 화력 방제 장치가 없고 적레이더에 통제되지 않는 낮은 선체로 승조원은 쉰 명 미만으로 구성됐다. 길이는 백오십에서 백팔십 미터로 구성됐다. 아스널쉽은 아쉽게도 실현되지 않았다. 이 합동화력함은 배수량 육천 톤급의 차기 구축함 정도의 규모가 될 것으로 알려졌다. 합동화력함은 현재 해군이 운용하고 있는 사거리 천 킬로미터급의 개성이 함대지 미사일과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급의 전술함대지 유도탄, 현무 마이너스 이칠대지 탄도탄 등 백여 발을 탑재할 것으로 전망된다. 한마디로 떠다니는 탄약고다. 합동화력함이 도입되면 동해와 서해에 떠있으면서 북한의 핵심 시설과 전략 목표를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억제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인다. 북한이 합동화력함으로부터 백 발 이상의 집중 포화를 맞을 각오를 하지 않고선 선제 공격을 감행할 수 어려울 것이기 때문이다. 북한이 최근 잇따라 시험 발사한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과 대구경 조종 방사포, 북한판 전술 지대지 미사일 등 삼 종 신형 무기체계에 대한 대응 전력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유사시 북한이 이들 삼 종 무기로 기습 공격해 우리 군의 육상기지가 타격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반격해 초토화할 수 있는 역습 미사일 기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북한은 장거리 정찰기와 대형 함정이 없어 우리 해군이 해상작전에 나설 경우 추적, 공격을 하지 못한다. 따라서 대량의 함대지 미사일을 적재한 합동화력함은 북한의 미사일 부대의 발목을 묶어둘 무기가 될 수 있다. 문제는 합동화력함 전력화 시기다. 적어도 앞으로 십 년 정도는 기다려야 한다. 강펀치를 가진 떠다니는 탄약고의 전력화 시기를 앞당기는 것이 우리 군 당국이 풀어야 할 시급한 숙제다. 삼. 단독 미국도 포기한 합동화력함 도입 추진 신중 검토해야. 국방부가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국방중기 계획에서 도입을 발표한 합동화력함이 과거 미 해군에서 도입을 포기했던 무기체계로 나타났다. 천구백구십 년대 미 해군이 아스널 쉽이라는 명칭으로 도입을 추진했으나 적이 공격에 취약하고 다목적 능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미 의회가 계획을 취소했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의원이 국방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새로 도입될 합동화력함은 오천 톤급 무게의 함대지 유도탄 여든 발 이상, 근접방어무기 체계와 경어뢰 등 무장이 탑재될 예정이다. 이천이십 년대 후반까지 세 척을 건조해 전력화한다는 계획이다. 합동화력함은 함대지 미사일을 대량으로 탑재하여 지상 공격 임무를 주로 수행하는 떠다니는 미사일 기지라 불린다. 대전초 적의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지상의 아군, 주요 군사시설이 피해를 입을 것에 대비하여 해상에서 반격을 준비하는 것이 목적이다. 합동화력함은 대부분의 공간에 미사일을 탑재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각종 방어와 탐지 능력이 다른 함정에 비해 취약할 수밖에 없다. 또 함대지 유도탄을 여든 발 이상 탑재하고 운용되기 때문에 합동화력함이 격파되거나 무력화될 때 해당 전단의 화력 투사량이 절반 이하로 급감해 위험 부담이 크다. 해군은 합동화력함이 계속 이동하기 때문에 적이 탐지하기 어렵고 다른 호위함들과 함께 운용되어 방어력이 충분히 보장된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현재 북한의 무기체계로 합동화력함을 추적하기는 어렵고 중국, 러시아의 군사위성, 해상 초계기의 도움을 받는다면 합동화력함을 추적, 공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지적이 나온다. 미군도 이와 같은 이유로 아스널 쉽의 도입을 취소하고 해당 역할을 잠수함에 적용했다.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을 제거하고 순항미사일 백오십사 발을 탑재한 잠수함으로 개조한 것이다.
다만 한국은 팔십여 발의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는 핵추진 잠수함이 없어 미국처럼 잠수함에 적용할 수는 없다. 현재 미군은 합동화력함과 반대되는 분산된 치명성 전략을 취하고 있다. 합동화력함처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것이 아닌 모든 함정으로 화력을 분산, 강화시켜 함정이 몇 대 격파되더라도 지속적으로 전투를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다. 박성준 의원은 합동화력함의 약점이 명확한 만큼 국방부가 이런 약점을 고려해 도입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며 미군의 무기체계나 전략을 완벽히 따라갈 필요는 없으나 미군이 한번 도입하려다 무산됐던 계획인 만큼 신중해야 하고 한국 상황과 운용 가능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우리 군이